2025년 4월 SK텔레콤의 유심 USIM 정보 유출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정보 유출을 넘어 금융 사기와 명예 도용 등 2차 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심각한 보안 사고였습니다. 오늘은 이 사건의 전말과 대응 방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사건 개요. 4월 19일 SK텔레콤의 홈가입자 서버 HSS가 해킹 공격을 받아 약 9.7GB의 데이터가 유출되었습니다. 유출된 정보에는 가입자의 유심 고유 정보와 IMSI, IMEI, 인증키 등가 포함되어 있었으며 이는 본인 인증 무력화, 금융 사기, 신원 도용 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2. SKT의 대응 조치. SK텔레콤은 사건 발생 직후 다음과 같은 조치를 취했습니다. 유심 무료 교체 서비스. 4월 28일부터 전국 2,600여 개의 티월드 매장에서 유심 무료 교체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대상은 4월 18일 24시 이전에 가입한 모든 SK텔레콤 및 알뜰폰 고객이며 회선당 1회 무료 교체가 가능합니다. 유심보호서비스. 유심 정보를 탈취하거나 복제하더라도 타 기기에서 고객 명의로 통신 서비스에 접속하는 것을 차단하는 서비스입니다. 현재까지 약 1,000만 명의 고객이 가입했으며 SK텔레콤은 이 서비스에 가입하지 않은 고객에게도 피해가 발생할 경우 100% 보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3. 고객의 대응 방안. 고객들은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유심 교체. 가까운 티월드 매장을 방문하여 유심을 교체합니다. 방문 전 매장의 유심 재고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심보호서비스 가입. 티월드 앱이나 홈페이지를 통해 유심보호서비스에 가입하여 보안을 강화합니다. 피싱 문자. 주의 유심 교체를 안내하는 사칭 문자 메시지가 유포되고 있으므로 공식 사이트나 앱을 통해 정보를 확인하고 의심스러운 링크나 문자에 포함된 단축 URL은 클릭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What we need is to take it all down and start
엔딩. 이번 SK텔레콤 유심정보 유출 사태는 통신 보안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사건이었습니다. 고객들은 적극적인 대응을 통해 2차 피해를 예방하고 SK텔레콤은 보다 철저한 보안 시스템을 구축하여 이러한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SK텔레콤 유심정보 유출 사태에 대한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